2월 볼만한 전시 추천해드릴게요. 지금껏 본 적 없던 반고흐의 작품을 한국 최초 공개하는 역대급 전시가 찾아왔습니다. 노원아트뮤지엄에서 열리는 인상파 찬란한 순간들이죠. 녹색의 밀밭 위 피어오른 붉은 양귀비들. 강렬한 색채 대비가 만드는 몰입감이 대단한데요. 국내 최초로 공개되는 고흐의 원화입니다. 그의 주요 모티프인 밀밭을 다루면서도 평생에 걸쳐 탐구한 색채에 대한 고민이 담겨 대표적 수작으로 평가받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름다운 수련 풍경을 담은 모네의 작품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르누아르, 세잔, 고갱 등 인상파의 대표적 작가 11인을 모아 소개하는 이번 전시. 이들의 작품 중에서도 21점을 엄선했다고 하는데요. 오늘날 가장 압도적인 사랑을 받는 인상파 예술가들, 이들이 만든 찬란한 순간을 원화로 생생히 만나고 싶다면 이번 전시 절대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는 강남역 한복판에 등장한 핫한 작가의 전시입니다. 일상 비일상의 틈에서 열리는 권오상의 심플렉시티죠. 시선을 압도하는 거대한 이 조각, 에어매스. 미술계 안팎에서 러브콜이 쏟아지는 핫한 작가 권오상의 작품입니다. 권오상은 사진 조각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탄생시키며 큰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수천 장의 사진을 여러 각도에서 찍고 일일이 오리고 이어붙여 하나의 형태로 완성하는 방식인데요. 수많은 이미지의 파편들이 모여 하나로 탄생한 그의 작품은 평면과 입체의 경계를 넘나들며 새로운 차원의 조각을 보여줬죠. 이번 전시는 총 4개 층에 걸쳐 대표작들을 소개하는데요. 이때 관람을 더 재밌게 해줄 AI 도슨트도 함께 즐겨보세요. 마치 전화통화하듯 전시 설명을 들어볼 수 있어서 새로워요. 또 직접 조각 키링 굿즈를 만들어보는 공간도 놓치지 마세요. 이미지가 범람하는 AI 시대, 그 무수한 파편을 어떻게 하나로 엮어낼 것인가, 그 답을 먼저 찾아가고 있는 예술가 권오상의 작품들 앞에서 여러분만의 답도 찾아보세요. 세 번째는 박물관급 작품들만 쏙쏙 모은 역대급 민화전시입니다. 갤러리 현대 본관에서 열리는 장엄과 창인데요. 화려한 색채와 과감한 구도, 여기에 자유로운 상상력이 더해진 우리 그림, 민화 덕분에 가장 한국적인 그림으로 불리죠. 간절한 염원부터 웃음까지 담고 있어 조상들의 솔직담백한 모습이 가장 잘 담긴 전통미술이죠. 이번 전시에선 박물관급 퀄리티의 민화와 궁중회화 27점을 다채롭게 만날 수 있는데요. 특히 이 작품, 압도적 크기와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는 봉황 공작도는 꼭 보세요. 그 수준 높은 디테일과 규모 덕분에 궁중 화원이 그렸을 거라 추정되는데요. 당시 민화와 궁중회화가 서로 밀접하게 소통하며 영향을 주고받았음을 보여줍니다. 또 우리 민화는 규범을 넘나들면서 확장해왔다는 것도 알 수 있죠. 직접 보러 가실 분들을 위해 꿀팁 하나 드릴게요. 바로 옆 갤러리 현대 신관에선 현대 작가들이 또 새롭게 민화의 매력을 선보입니다. 이 전시도 꼭 함께 즐겨보시길 추천드려요. 우리 미술의 과거와 현재를 잇는 역대급 만남 절대 놓치지 마세요. 추운 겨울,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줄 가장 따뜻한 전시를 소개합니다.
동화 같은 그림으로 전 세계의 사랑을 받는 작가 미셸 들라크루아의 전시죠. 들라크루아는 파리의 겨울 풍경을 가장 아름답게 그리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의 작품이 아름다운 이유는 작가의 추억과 순수했던 기억이 투영돼 있기 때문인데요. 작가는 1930, 40년대 모든 면에서 황금기라 불리는 벨에포크 시대의 프랑스 파리를 그려냅니다. 눈싸움을 하는 아이들, 마차를 탄 사람들 등 당시의 평온한 일상이 따뜻한 색과 귀여운 모습으로 담겼죠. 이번 전시는 한국에서 최초로 열리는 단독 대형 판화전인데요. 판화와 드로잉을 포함해 총 140여 점에 달하는 방대한 양의 작품들을 모았고요. 다채로운 색과 섬세한 디테일이 그대로 옮겨져 있습니다. 덕분에 마치 거대한 그림책 속을 거니는 듯한 환상적인 기분을 느낄 수 있죠. 올겨울 소중한 사람과 함께 행복한 추억 하나 더하고 싶다면 강력 추천드려요. 마지막은 서울에 찾아온 전설적인 두 거장의 전시입니다. 한국 현대건축의 선구자 김중업, 그리고 근대건축의 아버지 르꼬르비지에 둘의 운명적인 만남을 담은 전시 대화인데요. 사실 이 두 사람이 뭉친 건 특별한 인연 때문이에요. 1950년 초 김중업은 르꼬르비지에의 아틀리에에서 일하면서 설계 경험을 쌓았죠. 덕분에 두 사람의 건축 철학은 서로 자연스레 맞닿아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장소부터 특별합니다. 바로 김중업이 직접 설계한 공간에서 열리는데요. 80년대에 만들어진 주택이 40년 만에 복원돼 전시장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거장의 손길이 닿은 붉은 벽돌 집안을 거닐면서 두 건축가가 공유한 삶을 위한 건축, 그 철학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원형 계단을 따라 이동하며 빛과 곡선이 만드는 율동감은 직접 체험해보세요. 공간 자체가 하나의 작품이 된 특별한 건축 산책 꼭 경험해보세요.